저는 윤곽 삼 종 수술을 작년 삼월 말에 받았고 지금은 수술한 지 일 년 칠 개월 정도 되었는데요. 현재 저는 윤곽 수술한 것도 평소엔 잊은 채로 어, 일상생활도 잘 하면서 수술 전과 똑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윤곽 수술 일 년 정도가 되면 잔붓기까지 거의 다 빠지면서 수술 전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얼굴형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붓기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진짜 많은 편이었어서 그런지 육 개월 때쯤이랑 일 년 차 때쯤을 비교해도 거의 다른 사람일 정도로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 육 개월 차까지는 그 사탕문 붓기라고 해서 여기 볼 밑에 빵빵한 게 좀 있었는데 육 개월 이후부터 더 빠져서 일 년 차 때쯤 되니까 거의 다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구렛나루 흉터도 수술 직후부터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양옆 귀를 봐도 머리카락에 가려져서 그런 것도 있고 흉터가 점점 옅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수술했다고 말한 지인들 말고는 거의 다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.